안녕하세요, 릴리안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암 환자의 병원비는 얼마나 나올까? 여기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하려고 하는데요. 일단 수술을 해야 하는 상황이라서 병원비를 생각을 하지 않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먼저 암보험에 가입돼 있다면 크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목돈이 필요하죠. 왜냐하면 이제 보험 청구를 해야 한다 해도 먼저 결제를 한 뒤에 보험회사에 청구를 해서 이제 받아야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일정 금액의 목돈은 좀 쥐고 있어야 되는 상황이 발생을 해요. 다행히 저는 모아둔 돈이 좀 있었어서 수술을 바로 이제 진행을 할 수 있었는데요. 이 나이에 가족들한테 이제 손 벌릴 수는 없잖아요. 네, 천만 다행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자존심이 좀 센 편이라서 가족이라도 아쉬운 소리 좀 하기 싫어하거든요. 그래서 궁금하실 이야기들, 이제 수술 후 비용이 얼마나 나올까 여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게요. 물론 환자마다 다르고 병이 이제 어느 정도 진행을 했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좀 다르고 병원마다 좀 다를 수 있거든요. 하지만 이제 저는 첫 입원 후에 수술을 하고 퇴원까지 약 1,000만 원 돈 나왔어요. 물론 이 금액은 제가 이제 의료보험공단에 중증 환자로 등록이 돼 있는 상태인데도 이 정도 나왔거든요. 물론 이제 여기서 중증 환자 등록은 암 진단을 받고 수술 날짜를 잡고 하면 병원에서 신청을 따로 해주시더라고요. 근데도 이제 왜 이렇게 많이 나왔나 이제 생각을 해보면, 저는 이제 위암만 있었던 건 아니잖아요. 위 절제 수술하고 이제 갑상선 수술을 한 번에 이제 진행을 했고, 이미 림프절 전이가 돼 있었기 때문에 복수가 좀 많이 나왔어요. 남들은 보통 위암 환자 같은 경우는 한 일주일 정도 입원을 하면 일주일에서 한 10일 정도만 입원을 해도 충분히 퇴원이 가능했는데, 저는 복수가 너무 많이 나오는 거예요. 림프절을 너무 많이 잘라내다 보니까. 그래서 저는 보름 넘게 병원 생활을 했었어요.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입원 비용이라든지 이런 게 좀 많이 나왔던 것 같아요. 다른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이제 주변 환자분들의 이제 너무 안 좋은 얘기 있죠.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스트레스를 받고 또 덜 아프려고 보험 적용도 안 되는 이제 비싼 무통약, 이제 무통약은 보험 적용이 안 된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저는 그것도 이제 안 들어서 생으로 좀 아프다 보니까 밤새 이제 끙끙 앓아서 2인실로 방을 쓸 수밖에 없었거든요. 이건 여담이지만 제가 이제 아픈 거 되게 잘 참거든요. <laughs> 통증을 되게 잘 참는 편인데도 그 아픔은 제가 이제 참을 수 없을 만큼 진짜 고통이라고 표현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정도였는데, 이게 밤새 끙끙 앓는 정도가 아니고 정말 살려달라고 소리를 지르고 간호사한테 막, 진통제 분명히 좀 전에 맞았는데 다시 하나만 놔달라고 계속 이렇게 애원을 할 정도면 진짜 말 다 했죠. 지금 생각해도 너무 끔찍한 것 같은데, 이런 상황에서 이제 여러, 여러 환자가 있는 곳에 있으면 되게 민폐잖아요. 그래서 이제 비싸더라도 2인실로 썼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병원비가 좀 많이 나온 것도 있었고, 근데 다행히 이제 저희 엄마가 보험을 넣어두셨어요. 그래서 보험 청구가 이제 되는 상황이라서 나중에 이제 보험회사에서 돈을 입금을 받았는데, 물론 병실이 2인실이랑 1인실 이런 것들은 이제 혜택을 못 받아요. 병실 하루당 최대 이제 청구비가 있더라고요. 내가 받을 수 있는. 그래서 이제 나머지는 제가 부담을 하는 걸로 했고, 나머지는 다 알아서 보험회사에서 다 주시더라고요, 다시. 그리고 이제 제가 사실 오늘 병원비 얘기를 시작한 이유가 보험 때문이에요. 말을 꺼낸 이유가 제가 아프고 나서 우리 가족들 보험들 싹 정리를 한 번씩 해봤거든요. 저 확인을 해봤어요. 그러니까 어릴 때는 엄마가 보험을 넣어야 된다면서 이제 돈을 거의 뺏듯이 가져가잖아요. 정말 그게 이해도 안 되고 이 보험을 왜 넣느냐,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 생각을 해보면 모르겠어요. 다른 보험은 모르겠는데 이 암보험은 <laughs> 들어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우스갯소리로 이제 암보험에 가입을 해두면 암에 안 걸린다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요즘은 암보험에 대해서 많이들 그래도 가입을 많이 하시잖아요. 그만큼 이제는 필수가 아닌가 싶을 정도로 이 암보험에 대해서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안타깝게도 암보험에 가입이 되어 있진 않았고요. 다른 보험 안에 암이 들어가 있었어요. 그래서 암 진단비랑 치료비까지 이렇게 나오는, 물론 전문적인 암보험보다는 좀 적은 혜택을 받고 있지만 그래도 이제 들어가 있어가지고 다행히 그렇게 보험 처리가 가능했던 것 같아요. 역시 엄마 말은 잘 들어야 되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이제 저희 가족들 보험 정리하면서 이제 또 알아보니까 요즘은 암보험뿐만 아니라 암 치료에 이렇게 하다 보면 일을 못 하시잖아요. 근데 그럴 때 대비해서 생활비처럼 이제 한 달에 얼마씩 나오는 그런 보험도 있더라고요. 아, 진짜 세상 좋아진 것 같아요. 저도 이제 이런 보험이 있었다라는 걸 알았으면 진짜 출근 안 하고 지금 일 안 하고 치료만 전적으로 좀 했을 텐데, 아무래도 이제 돈을 벌어야 먹고 사니까 이 현실이잖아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조금 안타깝네요. 그래서 이제 저희 가족들은 암보험 다 넣고 필요한 것들 다 정리해서 넣었어요. 그리고 보험에 들어있지 않다고 해서 걱정하실 필요는 없는 게 요즘은 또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도 암 환자한테 중증환자 등록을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나라에서 지원을 어느 정도 해줘요. 여기 영수증이 이제 제가 몇 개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여기 중증 등록이라는 코드가 있어요. 여기 질병군 번호라 해가지고 중증 등록으로 이게 가입이 되면 공단 부담금이 훨씬 많아져요. 그러니까 내가 부담하는 돈보다 공단에서 부담을 해주는 돈이 크다 보니까 사실 환자 부담이 좀 줄어드는 거죠, 많이. 이게 어마어마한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기억을 하기로는 거의 7, 80% 이상은 공단에서 도와주는 것 같아요. 어쨌든 이제 제가 느낀 거는 아무리 나라에서 도와주는 제도가 있다 해도 한 번 아프면 솔직히 목돈이 나가야 되는 거잖아요. 정말 아픈 것도 서러운데 목돈이 필요하니까 그래서 아프면 안 된다라는 생각이 다시 한번 들어요. 그래서 보험의 중요성을 알아차렸지만 현재로서는 저는 이제 다른 보험은 가입을 할 수가 없어요. 암 환자라는 이유만으로 할 수 없는데 지금 그래서 들어가 있는 보험을 꾸준히 유지하는 게 저로서는 가장 보험을 지키는 <laughs> 그런 최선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실비에 이제 가입되어 있다 보니까 중간중간에 아플 때 링거를 맞는다 하면 그 돈도 청구가 가능하고, 또 제가 병원에 오래 누워 있다 보니까 약간 척추측만이 더 심해졌어요. 그래서 도수치료도 받고 있는데 이 도수치료도 실비 가입하면 받을 수 있거든요. 이게 청구가 돼요, 도수치료도. 그러니까 혹시 아직까지 보험 준비 안 돼 있으신 분 있으시면 지금이라도 좀 준비를 해두시면 앞으로 살아가면서 조금씩 보험회사 도움을 좀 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이제 이렇게 얘기하다 보니까 제가 무슨 보험사 일하는 직원 같은 느낌이 드는데, 그건 아니고요. 보험 들어도 되고 안 들어도 되는 이제 자기만의 선택이긴 한데, 그래도 이제 아팠을 때 대비를 해야 된다라는 의미에서 제 경험담을 얘기를 해드리고 제 의견을 얘기를 해드리는 거니까 참고 좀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중요한 거는 아프지 마시고 자기 몸 관리를 좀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저도 요즘 안 아프고 건강하게 살아보려고 이제 평소에 안 좋아하는 운동도 하고 그 전에 아프기 전보다 지금 더 열심히 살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사람들이 앞으로 더 행복하시고 또 저도 더 도움 되시라고 좋은 영상 올려보도록 노력을 할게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